네, 안녕하세요. 대한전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감입니다. 현재 시간 7월 18일 오후 4시 29분 목요일을 지나고 있는데요. 네, 오늘 대한전선 예상 주가 흐름 설명해 드리면서 오늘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대한전선의 단기적인 관점과 그리고 중기적인 관점, 마지막으로 최종 목표가까지 전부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일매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로 용돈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놓치지 마시고 이 드리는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scalping, 단타, 스윙 종목까지 다뤄드리고 있고, 라이브를 통한 우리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영상 끄지 마시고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소소하게 이 용돈벌이 쏠쏠하게 하시면서 주말에는 가족들과 외식하면서 좋은 시간 보내시라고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coughs> 네, 다들 꼭 참여하셔서 수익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께서는요, 댓글에다가 파이팅! 네, 파이팅이라고 한 번씩 꾹꾹 따뜻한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일단 한 달 전에 이 쓰레기 같은 기레기의 이 오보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봤던 기사 내용이 계속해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요. 지금 LS전선의 압수수색이죠. 자, 하지만 우리 주주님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려요. 일단 이 한 달 전 이런 기사를 낸 이 기레기 때문에 피해보신 우리 주주님들 댓글에 자, 엄벌이라고, 네, 엄벌이라고 한 번씩 달아주시면 제가 이 증거 내용들 다 모아서 한번 힘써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 달 전에 제가 영상에서 이 기사에 대해서 다뤘었는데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시 빠르게 보고 오겠습니다. 너무 화가 납니다, 주주님들. 자, 이게 저희가 13일 12시 24분에 제 주자로한 텔레그램에서 보내드린 건데요. 자, 같이 보시면 단독, 대한전선, LS전선 고전압 케이블 기술 유출, 혐의 경찰 수사라고 돼 있죠. 대한전선이 LS전선의 해상풍력 발전에 쓰이는 고전압 헤더 케이블 기술을 유출한 혐의로 경찰 수사를 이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딱 보시면 대한전선이 LS전선 고전압 케이블 기술 유출로 경찰을 수사받고 있다라는 식으로 기사가 나와 있는데 어떻습니까? 제목에 대한전선이라는 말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기사 내용도 처음이랑 많이 바뀌었습니다. 자, 이게 처음 기사 내용인데요. 자, 딱 보면 다르죠. 바뀐 내용에는 경찰이라고 시작되어 있는데 처음에는 대한전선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건 대놓고 세력이 기자에게 뒷돈을 주고 14,000원 부근에서 매수를 걸어놓고 일부러 오보를 내서 급락시킨 후 걸어놓은 곳에 체결을 시키고 다시 오보를 수정해서 아무것도 없던 것처럼 이런 악질적인 짓을 했다고밖에 생각이 안 드네요. 이런 쓰레기 같은 짓을 해서 주주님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대한전선 본사랑 전화를 했습니다. 날짜 보시면 6월 13일 목요일날 전화를 했고요.
전화한 결과 압수수색이 진행된 것은 맞지만 해당 사건과 관련해 직접적인 고발 당사자는 아니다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대한전선 지금 나온 기사 제가 한 달 전에 대한전선 측에 전화도 하고 이미 알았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래서 우리 그 전에 먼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또 이 신뢰를 줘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 제가 현재 드리고 있는 용돈 종목 문자를 어떤 식으로 보내드리고 있는지 공개해 드릴게요. <coughs> 네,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에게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기 위해서 제 사비를 탈탈탈 털어가지고 지금 충전을 해놓은 상태고요. 자, 이번에는 어떤 종목을 추천해드렸냐면, 네, 7월 16일에 장 시작과 동시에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종목명은 샤페론이고요. 매수가 1750원 이하에서 드렸고 목표가는 2900원 이상에서 자율매도하시라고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비중까지 체크해드렸고요. 이 종목을 추천하는 재료까지 같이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전체 전송수 보시면 저에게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138명에게 문자가 와서 이 전부 다 문자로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한번 샤페론에 대해서 보시게 되시면요. 네, 샤페론의 차트인데요. 제가 이날 드렸죠. 7월 16일에 드렸는데 이날에는 아쉽게도 제가 드렸던 타점까지는 오진 않았습니다. 네, 제가 1750원 이하에서 드렸는데 1753원까지 가면서 이날은 타점을 못 받았고요. 어제 날짜로 드디어 이제 제가 드렸던 타점까지 왔는데요. 시가는 1770원이고 종가는 2300원, 그리고 최저가가 1701원으로 제가 드렸던 1750원 이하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 충분히 매수 기회 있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날짜죠. 오늘 날짜로 7월 18일 네, 보시게 되시면 시가 2360원 그리고 고가 2950원으로 제가 드렸던 2900원 이상에서 네, 매도하셨으면요. 매도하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전부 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드렸던 대로 수익을 내셨다면 약 한 65% 정도의 수익이 나셨을 텐데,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이 최저점과 최고점에 대해서는 드리지 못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만족스러운 수익은 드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러한 타점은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하루에 몇 시간 동안 이 차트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하고요. 그래서 종목을 발굴하기 때문에 이 종목 발굴하는 거에 대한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저에게 이제 문자 주신 분을 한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 혹시 만약에 우리 주주님들 중에서도 나도 이런 문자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께서는요, 상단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4674-9671로 간단하게 네, 용돈이라고 네, 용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문자 보내드릴게요. 다시 영상 이어가자면요. 네, 그래서 최근 기사를 보시게 되시면 굉장히 어이가 없습니다. 뉴스 한번 보실게요. LS전선 기술 유출 의혹으로 대한전선을 압수수색을 한다고 하는데요. 네, 뉴스 한번 보게 되시면, 네, LS전선은 20여 년간 시행착오와 수천억 원의 투자를 통해 쌓은 공장 내 설비, 장비 배치 노하우가 대한전선으로 빠져나갔을 가능성을 특히 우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지난달 문을 연 대한전선의 당진 1공장과 LS전선의 동해 3공장이 비슷한 외형을 갖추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LS전선 관계자는 50km 이상의 해저용 HVDC를 만드는 LS전선을 포함한 총 6개의 공장은 각각 다른 외형을 갖고 있는데 대한전선 공장은 매우 비슷한 형태라면서, 자, 대한전선 측이 강원뿐만 아니라 다른 설비업체에서도 대한전선 장비와 관련한 기술을 달라고 요청한 증거도 확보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아니, LS전선이 이제는 대놓고 대한전선이 가져갔다고 이제 억측을 하고 다른 설비업체도 요청한 증거도 확보하고 있다면서 조사를 하고 있네요. LS전선 적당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자기네가 이 독점적으로 이 지위를 갖고 있고 이 확인도 되지 않는 이 내용으로 언론 플레이를 하고 대한전선의 시장 진입을 이 방해하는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한전선 측도 이에 맞서서 계속해서 반박을 하고 있는데요. 네, 대한전선 측은 이 노하우가 빠져나갔다는 LS전선의 주장은 억측이라고 반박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회사 측은 2009년부터 이제 해저 케이블에 대한 연구를 진행해 왔으며 2016년 기존 공장에서도 해상 풍력용 해저 케이블을 납품한 실적이 있다면서 수사에 적극 협조해 사실과 다른 내용을 바로잡겠다면서 반박했습니다. 자, 여러분, 자, 이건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될 문제예요. 지금 기업 성장을 막고 있고요. 자기네가 김정은처럼 독차지하려고 계속해서 이 언론에서 대한전선이 한 짓은 이 범죄 행위다, 이렇게 씨부리는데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댓글에 자, 무혐의 혹은 자, 확실한 방법은요, 이 상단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네, 무혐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의 뜻 하나하나 모아서 들고 일어설라니까 여러분들의 성원을 네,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 대한전선이 이제 뭐하러 이 LS전선의 기술을 가져가겠어요. 이미 있는데. 대한전선 지금 상승은 불가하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어제 나왔던 이런 기사 내용들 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 구리 가격, 구리 가격에 대한 영향을 받으면서 자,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와줄 수 있다고 말씀드려요. 현재 지금 전 세계 곳곳에서 이 전력난 문제로 인해 문제가 속출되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이 정전까지 발생하면서 큰 붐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유럽 여기에서 더불어서 AI 데이터 센터까지 있기 때문에 이 구리 가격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상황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특히 구글, 아마존 등 이 빅테크들이 설립한 데이터 센터의 소비 전력이 가면 갈수록 늘어날 것이고요. 기존의 전선만으로는 이 대응이 어려워진다고 하는데 이 AI 데이터 센터에 필요한 전력 수요는요, 2026년 현재의 2배 이상으로 늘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전선의 부족함은 늘어날 것이고, 대한전선은 그래서 지금은 현재 압수수색 이슈 등 조정을 받고 있을 뿐이지 매우 저평가되어 있고요. 그래도 이 14,000원 이 지지 구간은 지켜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자, 이런 하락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이런 악재가, 이런 압수수색 같은 이런 논란으로 손절을 치고 나와야 하는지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 있지만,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지금 구간 절대 매도 구간 아닙니다. 만약에 고점에 매수하셨다면 추가 매수를 통해 평단가를 낮추는 이런 작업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수익 중이시라면 수익을 극대화 하실 줄 아셔야 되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이렇게 시장에 대한 변동성이 헷갈리시고 이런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이런 매도 타점이 고민이 되신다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되는지, 이 대한전선을 어디까지 끌고 갈 것인지, 그리고 마지막 최종 목표가는 자, 어떻게 될 것인지, 신규 유입자들의 매수 타점과 기존 주주님들의 수익화, 그리고 다시 추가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세요. 네, 그래서 준비한 자료가 있는데요. 초등학생이 봤을 때도 이해하기 쉽게 간략하게 요점만 찝어서 대응 전략 자료 만들어 봤습니다. 이 대응 전략 자료 가져가셔서 대응을 하신다면 분명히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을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 저도 이 대한전선의 주주로서 자, 우리 오랫동안 공부해 왔고요. 우리 주주님들하고 같이 소통을 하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니까 자, 이런 대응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주주 여러분은 부담 갖지 마시고 상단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4674-9671로 우리 대한전선 무혐의다, 네, 무혐의라고 네, 보내주시면 이 대응 전략 자료 뿐만 아니라 대한전선이 추후에 있을 이 정보와 전망 그리고 이슈까지 모두 실시간으로 보내드릴게요. 제가 정말 열심히 만들어 놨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 꼭 받아가셔서 우리 여러분들은 이제 본업에 집중하시고 이 주식시장은 저한테 맡기셔서 대응 전략 자료로 충분하게 대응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자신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하루에 문자가 많이 오다 보니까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누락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미처 못 보고 지나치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웬만하면은 30분에서 1시간 이내에 답장을 드리는데 만약에 답장이 안 오신다 하시면요, 다시 한번 문자 주신다면 제가 확인하고 빠르게 이 대응 전략 자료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혹시나 혼자서 매매하시는 게 좀 외롭고 지치고 쓸쓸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현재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자란 텔레그램 방입니다. 매일같이 이 뉴스들과 이 전망들을 말씀드리고 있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장 전과 장 중에 라이브 방송을 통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단기적인 수입을 드리기 위해서 단타와 scalping 타점을 드리고 있어요. 소액으로도 가능하시고요. 100만 원으로 하신다면 뭐 10만 원, 뭐 200만 원으로 하신다면 20만 원, 이렇게 하루하루 쏠쏠하게 용돈벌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이 텔레그램 방 오셔서 같이 매매하신다면 쏠쏠하게 용돈벌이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 아주 쉬워요. 네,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신다면 제가 바로 이 텔레그램 입장 링크 보내드릴게요. 대한전선 얘기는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주식감별사 주감이었습니다.